오늘 저는 여러분들하고 이 잠언 말씀을 같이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잠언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같이 나누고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잠언은 히브리어 원어로 하면은 마샬이라고 부릅니다. 이따, 이 뜻은 비슷하다, 닮다, 비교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은유와 비유로 사건과 사물을 설명하는 때 사용하는 이 단어가 마샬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에 보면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에서 이 같도다라는 이 동사가 마샬이라는 동사입니다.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다 할 때 그 비유가 마샬입니다. 그래서 비유가 히브리어 말로 마샬이기 때문에 이 잠언에서 우리가 잠언에 대해서 생각할 때 잠언을 경구, 속담, 명언을 모아놓은 책이라는 우리의 고정관념은 조금 잘못된 고정관념입니다. 한쪽 측면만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이유로 학자들은 이 잠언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마샬은 선조들의 지혜의 말씀이나 우리 귀에 듣기 좋은 소리가 아니라 우리가 듣고 싶지 않을 때에도 들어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잠언이라는 뜻이 바늘로 찌르다라는 뜻이에요. 이 바늘로 찌르다라는 뜻의 잠언은 마샬의 핵심을 잘 파악한 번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일본어 성경에서는 잠언을 지혜의 샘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것은 조금 약간 동양 종교스러운 좀 그 의미를 가지고 있죠. 격언의 모음, 뭐 경구의 모음, 이와 같은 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국어 성경과 한자를 사용하고 있는 우리 한국 성경에는 잠언, 이 바늘로 콕 찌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이제 잠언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이 마샬이라는 단어를요. 아주 적절한 번역인 거죠. 이 잠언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끄덕이면서 그렇지, 그렇지 생각하면서 그래, 세상은 이렇게 사는 거야 라고 하면 잠언을 잘못 읽은 것입니다. 잠언을 읽으면서 이, 마, 이 바늘로 콕 찌르듯이 이 양심의 찔림을 얻어야만이 이 잠언을 제대로 읽은 것이죠. 이러한 이유로 잠언, 마샬은 처세술이라기보다는 윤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윤리에 대해서 이해할 때 이 두 축의 윤리가 존재하는데요. 우리는 수직적인 관계의 윤리와 수평적인 관계의 윤리, 이 두 축을 우리가 상정할 수 있습니다. 이 수직적인 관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죠. 그러니까 절대자와의 우리 사이의 관계를 말하는 거죠. 또 수평적인 윤리의 축은 우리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의 윤리입니다. 잠언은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축을 기준으로 해서 인간 사이의 수평적인 축의 윤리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디에 좀 더 방점이 있냐면 인간 사이의 수평적인 윤리에 대한 방점이 더 있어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수직적인 관계를 상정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계명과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의 수평적인 관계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잠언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의 측면을 억지로 연관시키려 하는 것은 우리가 해석의 오류에 빠질 수 있는 점도 우리가 고려해야 합니다. 그런다고 하나님과 인간관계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는 것도 아닙니다. 또한 잠언은 하나님과의 절대적인 관계와 인간의 수평적인 관계를 따로 분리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속의 처세술과는 성격상 다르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명심하셔야 돼요. 또한 잠언을 지혜서라는 장르, 이 문학적인 장르로 구분하는데요. 그 이유는 잠언이 지혜에 대해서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잠언의 지혜, 이 지혜는 규범적인 지혜라고 합니다. 성경은 규범적인 지혜라고 했을 때 이 지혜를 이 규범적인 지혜와 반성적 지혜, 이 두 가지 지혜로 나누거든요. 보통 이제 규범적인 지혜는 정해진 원칙, 도덕적인 원리 등에 따라서 이 상황에 따라 변하지 않는 그런 어떤 공리, 그리고 명제, 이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반성적인 지혜의 대표적인 책은 이제 욥기나 전도서 같은 것이죠. 거기는 이제 어떤 공리나 명제 딱 들어맞는 게 아니라 어, 우리가 경험해보고 아, 이게 도대체 뭐야? 이렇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 라는 어떤 우리 안에서의 어떤 의문이 들고 그 의문에 따라서 아, 하나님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반성함으로써 나 우리가 깨닫게 되는 지혜를 말합니다. 이러한 것들 반성적인 지혜의 대표적인 게 이제 부조리한 이 세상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전쟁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우리가 고통의 문제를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흔히들 이걸 신정론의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 반성적 지혜를 통해 가지고 더 깊이 있는 깨달음을 얻을 수 있죠. 최근에 우리 사회에 일어난 이제 이태원 참사 같은 사건을 보면서 우리는 반성적인 지혜를 통해서 그것을 반추해보고 우리에게 어떤 교훈이 있고 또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잠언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지만 명제적이에요. 그리고 규범적인 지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을 읽으면 한편으로는 덜 재미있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를 하니까요. 이러한 개론적인 예를 통해서 오늘 본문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여러분들하고 좀 보기를 원하는데요. 우선 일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은 지혜와 친구란 두 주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 절부터 삼 절과 팔 절부터 십육 절은 지혜에 대해서 말하고요. 그리고 사 절부터 칠 절은 친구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친구에 대한 말씀은 지혜에 대한 일 절과 삼 절과 팔 절과 십육 절 이 사이에 위치해서 이 지혜를 가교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예, 다리를 놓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 절부터 삼 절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굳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일에서 삼 절은 지혜를 직접 언급하기보다는 지혜의 반대를 말함으로써 지혜를 우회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반어법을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 일 절 후반부에 나와 있는, 또 지식이 없는 소원, 그리고 사람이 미련함으로 등으로 이 지혜를 반어법으로, 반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일 절부터 이 절은 십구 장 전체의 내용을 압축해 놓은 내용이라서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 바로 이게 오늘의 이 설교의 제목이고 또 이 십구 장의 주제어입니다. 그리고 주인공이에요. 첫째로 일 절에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의 뜻은 진실을 비틀고 거짓을 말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와 반대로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일관성을 가지고 자기 길을 가는 가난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가난이 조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가난하면 성실하게 행하고 그리고, 어, 자기 일을 간다, 갈 수 있다. 이런 가난이 조건이 아니라 이 가난하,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일관성을 가지고 자기 길을 가는 사람인데 결과적으로 이 사람은 부자가 될 수도 있고 가난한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가난한 사람을 예로 들고 있는 거예요. 둘째로 이 절은 지식 없는 소원과 발이 급한 사람을 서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지식 없는 소원의 소원은 히브리어로 네페쉬라고 합니다. 이 소원이라는 말이 네페쉬가 이제 히브리어의 원어가. 그런데 이 네페쉬는 숨, 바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식 없다는 것은 뭐죠? 지식 없는 바람, 바람 같은 지식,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지식이 없다는 것은 뜬 구름이나 바람을 잡는 것 같이 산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한 발이 급한 사람은 생각을 많이 하지 않고 성급하게 결정하고 행동하는 사람을 의미하겠죠. 이 둘의 공통점이 무엇인가요? 무언가를 결정할 때 충분히 알아보지 않고 또한 충분한 지식 없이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뭔가 가전제품을 사거나 뭘 사면은 이 설명서를 읽지 않고 바로 킨다는 거죠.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문제가 생기면은 이 설명서를 읽습니다. 그렇죠. 지식 없이 행동 그 깊이 생각하지 않고 시급하게 했다가 문제를 일으키고 그 다음에 지식을 찾으려고 하면 어떻게 되죠? 돈을 잃습니다. 예, 에이에스 센터에다 맡겨야 되죠. 셋째로 이 삼 절은 다시 일 절에서 나온 이 미련한 자가 나오면서 이들이 자기 길을 굽게 하여 길을, 이를 그르친다라고 말합니다. 이 결론적으로 미련한 자들은 자신의 실패를 하나님 탓으로 돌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련한 사람의 결과는 뭐죠? 하나님을 원망한다. 지혜로운 사람의 결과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입니다.
이어서 이제 사 절부터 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거짓 증인은, 같이 읽겠습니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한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리 멀지 아니하겠냐. 따라가며 말하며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느니라. 이 사 절부터 칠 절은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 곧 지혜자가 세상에서 겪게 되는 불이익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돈이 많으면 주변에 사람이 많아진다는 것은 모두 다 아는 자명한 사실이죠. 그리고 가난하면 친구를 만나는 것도 부담스럽습니다. 친구가 나에게 한 번 사주면은 나도 한 끼를 사줘야죠. 나중에 계속 얻어먹다 보면은요, 이 면이 새지 못해가지고 결국은 만나지도 못합니다. 돈 없으면 친구도 못 사귀어요. 이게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뭐 좋든 싫든 현실 아니겠습니까? 자연스럽게 관계가 단절됩니다. 그러니 사 절의 말씀은 일종의 현상을 말하는 것이지 친구를 사귀려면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는 이 조언을, 지혜, 이것을, 이것도 지혜라고 얘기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조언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은혜 받고 적용해가지고 아, 친구 많이 사귀려면 돈을 많이 벌어야겠구나, 하나님 성경이 나한테 이걸 얘기하는구나 하면서 아, 앞으로 친구 많이 사귀기 위해서 돈을 열심히 벌어야지, 이렇게 적용하면 곤란합니다. 이건 성경에서 지금 사실을 이야기, 팩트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 절의 내용은 일 절의 내용과 연관하여 생각해 보면은요, 이 일관성을 가지고 자기 길을 성실하게 가다 보면 남들보다 부자로 살지 못할 수 있고 그 결과 친구가 주변에 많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보고 자신이 살아온 인생이 헛되고 부질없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일관성을 가지고 그리고 어떤 신념을 가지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내가 살다 보면 가난할 수도 있다. 그런데 그 가난 때문에 친구도 떠나가고 내 형제들도 나를 멀리하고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 그런데 결과만 보고 가난과 친구가 없고 형제들이 떠나간 상황만 보고 아, 나의 삶은 헛되구나. 내가 여태까지 어떤 일관성을 가지고 어떠한 신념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왔던 나의 인생은 지혜롭지 않은 삶이고 별 가치 없는 삶이었구나라고 의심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 누군가를 지혜롭다라고 판단하는 기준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오 절 또한 일 절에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와 대꾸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들이 부자이고 친구가 많든 그렇지 않든 거짓을 말하는 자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육 절을 보면은요. 육 절은 일반적인 사실을 또 이야기합니다. 여유가 있어 너그럽고 선물을 주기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뭐가 많죠? 친구가 많겠죠. 선물을 많이 주는데 친구들이 많이 꼬일 수밖에 없죠. 선물 안 주면 또 친구도 없습니다. 그렇죠. 자꾸 베풀어야 돼요. 친구들을 사귀고 싶으면. 이것은 초등학교 일 학년 유치원생도 잘 아는 겁니다. 오늘은 빼빼로데이죠? 그렇죠? 네, 빼빼로데이고 요즘 빼빼로데이를 지키지 않으려고 하는 데는 가래떡데이 해가지고 가래떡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요즘 또 쇼핑에 맞들인 사람들은 십일절 해가지고 이제 모 인터넷 쇼핑몰을 찾아가서 더 많은 이 할인을 받으려고 하죠. 여러분, 오늘 빼빼로 드셨어요? 안 드셨어요? 친구가 없으신가 봐요. <laughs> 네. 친구를 사귀려면 빼빼로를 얻어먹으려고 하지 말고 빼빼로를 선물해야 됩니다. 빼빼로를 많이 줘야 돼요. 그래야지 친구를 사귈 수 있습니다. 왜 나에게는 빼빼로가 안 올까 고민하지 마시고 왜 나는 빼빼로를 주지 않았을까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이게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죠. 그래서 여기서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팩트예요. 뭐 지혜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팩트예요. 사실이에요. 선물을 주기 좋아하는 사람에게 친구가 많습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칠 절은 다시 지혜로우나 가난한 사람이 나옵니다. 이는 지혜로운 것과 관계없이 가난하다는 이유 때문에 형제에게 미움을 받거나 친구가 떠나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의 지혜와 관계없이 가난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반적인 현상이에요. 다시 한번 돈이나 친구의 유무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지혜롭다고 판단하는 기준이 아니라는 것을 또 반복해서 이 잠언이 이야기합니다. 결과적으로 일 절부터 칠 절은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일 절에 일관성을 가지고 자기 길을 성실하게 걸어가는 가난한 사람, 바로 오늘 이 말씀의 주인공이죠. 그리고 지혜자라고 이야기하죠. 바로 이러한 지혜자를 형제들이 미워하고 친구들이 그의 가난 때문에 떠나간다는 것. 그러나 이러한 현상이 그가 지혜롭지 않거나 인생을 헛살았다는 증거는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겉으로 보이는 부, 친구, 그리고 형제나 가족의 성공을 지혜의 기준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지혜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지혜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팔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에 이슬 같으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라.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지키거니와 그 행실을 삼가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팔 절 이하에서 잠언의 저자는 지혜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영혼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팔 절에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그리고 명철을 지킨다고 이야기하죠. 이 팔 절의 말씀은 이 절과 또 대꾸가 됩니다. 이 절에 지식 없는 소원의 그 소원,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이 소원은 히브리어로 네페쉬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 뜻은 숨, 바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또한 이 네페쉬는요, 팔 절에 지혜를 얻는 자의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해서 그 영혼이라는 말이 또 네페쉬예요. 그 영혼이란 뜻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팔 절에 지혜로운 자는 영혼을 사랑한다는 이 말씀의 영혼이 바로 네페쉬입니다. 이것은 언어 플레이예요. 이 절과 팔 절은 서로 대꾸를 이루면서 언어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식 없는 소원은 지식 없는 영혼이라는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절에 지식 없는 소원은 지식 없는 영혼이라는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팔 절 후반부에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이것의 원래의 뜻은 영어 성경이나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판단력을 지키는 자는 옳고 그름을 발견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좀 더 풀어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명철을 지킨 자는 복을 얻으리라 했을 때 이 복은 좀 약간 좀 우리가 생각할 때 좀 감정적이고 체험적이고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이 팔 절의 복이라는 것은 옳고 그름이라고 했을 때의 그 분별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좀 의미가 조금 달라지죠. 그러기에 팔 절은 지혜로운 자는 지식으로 가득한 영혼을 가지고 있어서 옳음을 분별할 수 있는 판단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자기 영혼을, 그 영혼이라는 것은 뭐죠? 지식 없는 영혼, 지식 없는 소원이 아니라 지식이 가득 찬 영혼을 말하는 거예요. 영혼을 자기 지혜자가 사랑하는 것은 반대니까요. 그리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는다고 했을 때 분명한 판단력을 가지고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지혜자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이어서 구 절은 일 절과 오 절과 같이 다시 거짓에 대한 심판을 말합니다. 십 절에서는 일 절에 지혜로운 가난한 자와 대조하여서 미련한 부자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들은 돈이 있어도 이것을 올바르게 쓸 줄 모릅니다. 경영할 줄 모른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돈의 많고 적음, 가난과 부가 지혜자를 판단하는 근거가 아니라는 사실을 이 예를 통해서 또 세 번째 반복해서 이 잠언은 이야기합니다. 십일 절에서는 지혜로운 자는 분노를 조절할 줄 알고 지혜로운 왕은 분노를 정의를 위해 사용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 가족끼리 다투고 싸우는 것은 결국 떨어지는 물방울과 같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뜻은 집의 기초에 물방울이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집의 기초 위에 물방울이 똑똑똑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처음에는 물방울이 똑똑똑 떨어지기 때문에 잘 모르죠. 집의 기초에 떨어지니까요. 어디 저기 지붕에서 물방울이 뚝뚝뚝 떨어지면 아, 지붕이 새는구나, 빨리 고쳐야지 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죠. 저는 이, 이 지붕에서 물방울이 똑똑똑 떨어지는 경험을 여러 번 해가지고 그걸 고치기 위해서 지붕도 올라가고 뭐 창문도 틀고 뭐 했는데 온갖 방법을 해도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모든 걸 해체해야 되는 상황이 오죠. 그 정말 불편해요. 이게 뭐 이렇게 깡통 뭐, 뭐 어디 뭐 그 냄비 뭐 이런 거 다 올려놓고 계속 뚝뚝뚝 떨어지는 걸 지켜봐야 하는 게 너무 힘듭니다. 그런데 기초에 바닥에, 바닥 밑바닥에 물이 뚝뚝뚝 떨어지면 압니까 모릅니까? 저한테 이런 경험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 지금은 아파트에 살고 있지만 과거에 단독주택에 살고 있을 때 갑자기 세탁실에서 큰 소리가 들리니 물이 쾅 터지는 거예요. 바닥에서부터. 이게 뭔가 하고 가봤더니 이 바닥에서 이 밑바닥, 콘크리트 밑바닥에서 수도관이 터져가지고 그 관이 솔솔솔 새다가 결국은 이 수압을 이기지 못하고 팍 터져나간 겁니다. 그게 나중에 이제 이걸 고치기 위해서 이제 기술자를 불러왔더니 이게 지금 바로 터져가지고 이렇게 일어난 게 아니라 거의 몇 년 동안 졸졸졸 조금씩 흐르다가 그리고 그 주변에 시멘트가 말라 있는데 그 시멘트를 다 적시고 거기에서 가장 연약한 부분을 파고 나와서 터졌을 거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물방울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고 이 말은 뭐냐면 집의 기초에 물방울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아무도 모르는 거죠. 이게 도대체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런데 결국은 어떻게 되죠? 지붕 위에서 물이 떨어지면 어떻게든 고칠 텐데, 그런데 집의 기초에 물이 똑똑똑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물이 모두 다 기초를 적시고, 그리고 어떻게 되겠죠? 집이 단번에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십사 절에서 사람들은 집과 재물에 집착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썩어질 인간으로부터 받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영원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것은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에게서만 받을 수 있습니다. 잠언은 영원하신 하나님에게서 받은 영원한 것이 바로 슬기로운 아내라고 말합니다. 우리 부부끼리 오신 분들 옆을 한번 보시죠. 그 옆을 보시면 옆에 계신 분이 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선물로 주신, 영원한 선물로 주신 분입니다. 네, 자꾸 쳐다보지 않으시려고 <laughs> 외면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렇게 잘 보십시오. 여러분의 슬기로운 아내가, 어, 슬기로운 아내가 여러분 아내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한 선물이에요. 당시 잠언을 읽는 대상이 대부분 남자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록한다면, 기억한다면요, 이 슬기로운 아내라고 말하고 있지만 사실 현대에는 이 표현을 더 넓게 적용할 수가 있어요. 이 최초 아내인 하와는, 하와는 아담의 돕는 배필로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자신을 또 뭐라고도 부르냐면 이 돕는 배필, 헬퍼라고 자기 자신을 또 부를 때가 종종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의 배우자에게 슬기로운 남편이자 슬기로운 아내가 되어서 서로에게 뭐가 되었죠? 하나님의 영원한 선물이 되는 겁니다. 한번 다시 한번 보시죠. 예. 우리 영상으로 우리 기도에 참여하신 분들도 한번 어색하지만 어, 서로 한번 보시죠. 네. 잠옷을 입고 있어서 괜찮습니다. 네. 여러분들한테 가지고 있는 아파트나 자산이나 주식이나 그리고 이런 것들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옆에 지금 와 있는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들의 아내, 여러분들의 남편, 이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한 기업이죠. 십오 절은 결국 사람에게서 받은 집과 재물은 게으르고 태만한 사람, 곧 지혜롭지 않은 사람에게 주어지면 모두 탕진될 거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알아본 지혜자는 어떤 사람이라고 정리할 수 있을까요? 잠언 십구 장에 말하는 지혜자는 영혼의 지식을 가득 채우고 분변력을 가지고 성실하게 자기 길을 일관성을 가지고 걸어가는 사람이라고 길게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혜의 시작은 영혼을 채우는 지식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지혜자가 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지혜자가 되기 위한 첫 번째 단추는 바로 영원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식입니다. 그리고 그 지식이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알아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잠언 십육 절에서 그 답이 있습니다. 십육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지키거니와 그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잠언 십육 절에서 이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지혜자, 곧 그 지혜자를 만든 영혼을 가득 채우는 지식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바로 그 지식은 하나님의 계명 말씀이죠. 이 말씀은 생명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말씀은 생명이라는 이 원리를, 이 말씀을 양식, 우리가 먹는 음식에 비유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요한복음은 이 말씀이 생명의 양식이라는 이 비유를 가장 효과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성경 중에 하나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육 장 오십오 절에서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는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먹는 것은 우리의 영혼을 살립니다. 우리를 지혜롭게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영혼을 채울 때 비로소 진정한 지혜를 얻을 수 있고 진정한 지혜자로 거듭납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싶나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혜롭고 선하다고 판단하시는 기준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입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 안에 예수가 있는지 없는지입니다. 돈, 친구, 집, 가족 이런 것이 아니죠. 오히려 이런 것들을 다 소유하고 있어도 이것이 우리를 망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나요? 또 무엇을 위하여 일하고 있나요? 또 무엇을 위해 우리의 자녀들의 교육에 열심인가요? 또 무엇을 위해 여러분들은 공부하고 있습니까? 요즘 저는 무엇을 위해 이런 일들을 하는지 근본적인 질문을 저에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의 지식으로 우리와 우리 자녀의 영혼을 채우지 않는다면 그것은 지식 없는 소원, 그러니까 헛된 것으로 채운 바람만 날리는 텅 빈 영혼, 바로 죽어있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면서도 우리, 이, 우리가 허무함을 달래지 못하고 그 허무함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면, 저는 여전히 그리스도이면서도 여전히 자살적 충, 자살의 충동을 느끼고 있는 사람들 많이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번 스스로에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된 후에도 주변에 생명 없는 사람들의 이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문화와 이 무리들의 그런 삶에 떠밀려서 산다면 여전히 이전의 공허와 허무를 우리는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에 강력히 저항하면서 이 무리에 다시 들어가지 않는 것은 우리의 영혼에 예수 그리스도를 채우는 첫걸음입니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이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이 말씀을 이렇게 적용하죠. 우린 더 배고프고 이 세상에 있는 것들 더 많이 먹고 싶고, 그리고 죽기 전에 이 세상에 더 맛있는 것들 다 먹고 죽고 싶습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라고 하셨는데 이 세상에 나의 갈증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수많은 쾌락과 좋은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거 좀 먹고 하나님 나라 가면 어떨까요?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이것이 지혜자의 길은 이것이 지혜자의 길일까요? 우리 모두 생명을 향해 달려가는 지혜로운 인생이 되기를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